자, 삼 단원 종합문제 십칠 번 문제입니다. 다음 중 국회 의결을 위해서 국회 재적의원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. 자, 지금 보시는 이 재적 삼분의 이가요, 국회가 할 수 있는 의사결정에서는 가장 센, 다시 얘기해서 가장 많은 사람이 필요한 의결 정족수라고 볼 수 있기 때문에요. 굉장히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만 삼분의 이가 적용이 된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, 크게 네 가지예요. 지금 문제와 상관없이 볼게요. 일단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. 다른 대통령 이외의 탄핵소추 의결에 대해서는 아시는 것처럼 재적 과반수가 찬성을 해주면 되죠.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 의결만 재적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필요하고요. 두 번째, 헌법 개정안 발의 말고요. 헌법 개정안 의결. 발의는 헌법 개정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라고 제안하는 거고요. 헌법 개정안 의결은 실제 국민투표 들어가기 전에 헌법 개정안을 국회에서 의결 절차를 거치는 거라고 볼 수 있고요. 재적 삼분의 이의 찬성이 필요하죠. 그 다음 국회의원에 관련된 거 다 들어가죠. 국회의원 제명이나 또는 국회의원의 자격 상실, 이렇게 두 가지의 경우도요. 재적 삼분의 이 이상의 찬성이 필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. 기역이에요. 국회가 일반적으로 행사하는 각종 동의나 승인권, 대통령이 하는 결정에 대해서 사전 동의하거나 사후 승인하는 것은 국회의 일반 의결 정족수에 의해서 나타나게 되죠. 일반 의결 정족수는 재적의 과반수, 재적의 과반수, 그 다음 찬성도요. 재정의 과반수 출석, 그리고 재적의 과반수 출석에, 출석의 과반수 찬성이라고 보실 수 있기 때문에요. 현재 기역은 X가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고요. 니은이에요. 헌법 개정안 발의예요. 헌법 개정안을 제안하는 거고요. 이런 경우에는 국회 재적의원의 과반수의 찬성이 필요하죠. 국회 제명 의결 맞고요. 그 다음 대통령에 대한 탄핵소추 의결 맞습니다. 계엄 선포에 대한 해제 요구권도 마찬가지로 일반 의결 정족수 사용하기 때문에요. 지금 문제 내에 정답이 되는 것은 현재 디귿하고 미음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. 십칠 번의 정답은 이 번 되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되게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 재적 의원에 대한 의결 정족수에 대한 부분인데요. 이걸 표로 하나 막 암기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문제의 케이스가 나올 때마다 십칠 번 문제는 물론 이걸 물어보는 거였지만요. 지금 나머지 것들에 대한 것도 한 번씩 점검해주는 과정을 통해서 암기를 하시게 되면 굳이 따로 외우지 않아도요. 머릿속에 들어가는 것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저희 십칠 번에 대한 해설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